오, 너무 무거운데 이거. 오, 오, 오유. 와우, 이십일 킬로그램네. 혼자는 안 되고 둘이 해야 된답니다. 이런 낭패가 있나. 또 풀어야 돼. 여기 큰 거에 맞춰서 이걸 조립을 했네요.
음, 여보세요?
어우, 우리 아빠.
예,
어, 네, 편집하는데 허리가 너무 아픈 거야.
예.
어, 이거 좀 방법이 없을까? 병원에 가야 되나?
허리가 어디가 아픈데요?
꼬리뼈가 어, 너무 아픈 거야.
예.
컴퓨터 작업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봐.
근데 사장님 살 많이 쪘어요? 요즘에?
어, 살이 많이 쪘어. 한 이십 킬로그램 찐 것 같아.
아, 그 살 빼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아, 그 살 빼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살을 빼야 돼?
예.
<laughs> 날마다 이게 유튜브 편집하느라 또 방송 프로그램 편집하느라고.
아, 그 살 쪄가지고 그래요. 아, 그 살 쪄가지고 그래요.
아, 그래? 좋은 방법이 없어?
예.
아, 편집할 때, 아, 편집할 때 계속 앉아서 하니까 어, 막 무리가 가는 거야, 내가 지금 허리가.
아, 지금, 예, 예. 그러면 서서 책상을 써요.
서서 책상이 뭐야?
의자 없이 서가지고, 그거 당장,
어, 의, 어, 나 지금 처음 들어보는데?
아, 그 이케아 가면은 전동식도 있고 수동식도 있고 그러니까 그, 예, 그거 하나 얼른 사가지고.
어, 아, 아, 그래? 어우, 빨리 가야 되겠다. 어우. 십오 번 진열대 섹션 이십 번. 십오, 이십, 이십 번. 공공일 공일. 어우, 이게 사기는 다 샀습니다. 어, 완전 방탈출이야, 방탈출. 어, 너무 힘들었어. 어, 늙으니까 힘드네. 아. 어, 숨차네. 산에 올라간 것 같아, 산에. 오, 이케아에 도착한 지 오십 분 만에 물건 사고요.
오, 너무 무거운데 이거. 오, 오, 오유. 와우, 이십일 킬로그램네. 오, 오, 어, 무거워. 어이, 이제 뜯어야 되겠네. 사용 설명서를 펴자마자 문제가 생겼어요. 혼자는 안 되고 둘이 해야 된답니다. 종류별로 십자 드라이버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삼, 사 페이지로 넘으면, 자, 일 번. 자, 이 다리네요, 다리. 일단 요거 준, 두 개를 준비하고 나사를 여기다 넣는 건데, 이거, 이거 같아요, 지금. 여덟 개짜리 피스. 여기 보시면 일사이칠칠칠사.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사이칠칠사 여덟 개. 요 나사 가져오시면 돼요. 요게 여덟 개짜리 맞죠? 자, 여덟 개짜리 나사를 먼저 준비를. 그 다음에 요거 여덟 개가 또 필요합니다. 일공사팔칠오. 예, 요 여덟 개. 자, 됐고, 이렇게 조이, 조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이거 다 됐습니다. 여기는 좁은 쪽이고 여기 넓은 쪽이에요. 근데 이 좁은 쪽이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이렇게. 이 가운데 게 여기 쑥 들어가면 돼. 어, 어, 이렇게. 오, 상당히 긴데? 구멍, 구, 구멍이 맞고요. 여기 구멍 두 개 남고, 여기 구멍이 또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그림하고 똑같이 지금 됐고, 이제 요 상태에서 요 나사 여덟 개 있죠? 요 여덟 개가 양쪽으로 들어가는 건데, 아, 이게 좀 안 가는데, 여기 들어가고, 응? 아, 여기 이렇게, 아, 이렇게 들어가고, 들어갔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작은 거 있죠? 너트라고 그러나 이거를? 넣고, 그 다음에 조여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요 나사를 조일 때 한꺼번에 조이는 것보다는 이렇게 여러 번, 예, 이렇게 해서, 예, 힘을 가하는 게 맞죠. 요 간격이 이렇게 넓어야 될 필요성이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사용 설명서대로 일단 조립은 하겠습니다.
자, 완성! 사 페이지, 오 페이지는 완성이 됐습니다. 일일구오공공 스티커 같은데 스티커를 네 군데에 붙여야 되네요. 두 개를 이렇게 띄면 떼어냅니다. 어, 어 뭐야, 잘 안 된대. 자, 그 다음이 문제인데, 자, 요거를 뒤집어? 아, 옆으로 요 다리를, 어, 다리를 이렇게 끼는 거네. 요 상태였잖아요. 요 상태였는데 요거를 이렇게 뒤집습니다. 예, 뒤집어서 이렇게 다리가 두 개 있죠. 다리 두 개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나사 일, 이, 사, 삼, 이, 오. 요거 제일 긴 거네요. 요거 긴 거, 제일 긴 거. 이렇게 여덟 개. 육각은 요게 큰 게 들어갑니다. 큰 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이 있어요. 이 상태에서 예, 오른쪽 이렇게 넣고, 예, 오른쪽을 이렇게 넣어야 돼요. 이렇게 넣, 넣고, 그 다음에 반대쪽도 넣겠죠? 한쪽 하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나사를 여기서 아, 이런 식으로 음. 누가 잡아주면 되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음, 이렇게 해서 조여줍니다. 손으로 가능할 때까지 조이고, 어, 잘 들어가네요. 그래도 생각보다. 오, 잘 들어가네. 이렇게 조이고, 이렇게 흔들, 오, 흔들리죠, 흔들리죠. 오, 요걸 조심하셔야 돼요. 요거 잘못하면 어, 넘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과정. 자, 사 번은 요 날개처럼 생긴 거 양쪽으로 지금 붙여주는 건데, 어, 나사는 일공공삼육오삼구 날개처럼 생긴 겁니다. 요거에 요거 네 개 양쪽으로. 상판이 올라가는 부분이라서 쭉 잘 조이겠습니다. 아, 다리 밑바닥 조립하는 겁니다. 다음은 일, 이, 사, 삼, 삼, 사 번 나사 네 개, 네 개, 여덟 개가 필요하겠죠.
자, 오, 이게 무겁네. 다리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나사 여덟 개. 자, 준비됐고요. 그 네 곳 넣을 수 있는 구멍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양쪽으로 여기 두 개 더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은 따로 없는 것 같고요. 네 개를 여기에 보시면 구멍이 있어요. 어, 안 조이실 것 같지? 이 나사가 막 맞는데 지금 왜 안, 안 들어가지? 나사, 나사 들어가는 구멍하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나사 들어가는 구멍하고 요 사이가, 그래서 나사를 집어넣는데 너무 나사가 짧아요. 네. 어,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요 부분에 네 개 지금 잘못 꽂은 것 같아요. 요 큰 게, 어, 이거 이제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 들어가면 저 이게 맞는다면 저걸 빼야 되겠죠. 오, 맞아요. 조여주고 조여주고 칠 단계를 뒤집어야 돼요. 이거를 이대로 코 이대로 오예. 오, 이게 칠 단계. 높낮이 조절하는 거를 느껴야 되는 거네. 꽂아도 될 것 같긴 한데. 일 단계 끝났고요. 자, 팔 단계. 와우. 와우, 너무 힘든데? 팔 단계? 뭐야? 아, 제가 또 실수를 하나 한 게 지금 왼쪽 오른쪽 다리가 바뀌었어요. 이래도 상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대로 한번 넣어보긴 할게요. 왼쪽 오른쪽이 바뀌긴 했는데 일단 넣어보겠습니다. 그래도 쑥 집어넣고 또 이렇게 들어, 안 들어가? 쭉 들어갔고 뭐야? 바꿔야 되나? 오, 이게 안 들어가네? 오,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뭐야, 또. 여기서 또 안 돼. Oh my god. 응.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안 들어가지? 이게 바뀌어서 그런가? 반대로 껴봐야 되나? 들어가고 마찬가지인데? 어, 지금 왼쪽 오른쪽이 사실은 바뀌어가지고 지금 제가 들어가고 여기서도 들어가줘야 되는데, 아, 아, 또 이거 난감한 상황이 벌어졌네. 이 왼쪽 오른쪽이 바뀌어서 그런가? 오, 들어갔다. 오, 들어갔어. 오, 아, 여기 이 한쪽을 돌린 다음에 살짝 돌렸거든요, 이쪽을. 그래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쪽 방향 돌려 살짝 돌리니까 요, 요게 육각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육각인데 그게 딱 맞아 떨어졌어요, 지금. 일단은 양쪽에 이렇게 싹 구멍에 딱 집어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보면 바킹이 하나 있어요. 가운데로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완벽하게 들어갔습니다, 지금. 자, 십 번. 십 번 제가 좀 전에 했죠? 예, 여기 가운데 딱 몰리게끔. 드디어 십일 단계로 넘어왔고요. 십일 단계 보니까 손자, 높낮이 이제 돌리는 손잡이가 있는데 왼, 오른쪽에 놓을 수도 있고 왼쪽에 놓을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손잡이를 조립할 때 이제, 어, 상판을 꺼내서 일단 해야 돼요. 상판을. 상판을 먼저 꺼내야 되겠네요. 상판을 먼저 꺼내서 상판도 기스날지 모르니까 기스 안 나게, 예, 꺼내줘야 되겠네요. 오, 제가, 예, 화이트가 아니라 여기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구멍이 이렇게 둘러 이어서 둘러 이어서 이렇게 왼쪽에 그림과 같이 왼쪽에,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가 설치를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드디어 이제 드라이버가 필요하네요. 이거 아닌가? 어, 맞지?
어, 이제 둘이 해야 되는데. 이거를, 어휴, 둘이 해야 되는데, 이거를. 그래서 이제 가면, 어? 와우! <laughs> 지금, 아, 이게 사이즈를 너무 큰 걸 잡았네. 이게 큰 사이즈 할 때는 이렇게 하는 거고, 지금 작은 사이즈 할 때는 이걸 또 모아야 되는 거네. 아하, 이런 낭패가 있나. 또 풀어야 돼, 여기. <laughs> 아. 그림 보시면 요 구멍이 나사가 두 개가 있잖아요. 예. 이것 때문에 제가 헷갈렸어요. 이 상판 넓이가 요 모양들인데 이 상판 크기에 따라서 이 구멍에 구멍이 안 보일 수도 있다라는 거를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이 판 있잖아요. 이걸 지금 작, 작은 사이즈를 샀거든요. 더, 더 큰 사이즈도 있었는데 제가 지금 이, 이 뼈대, 이 다리 부분을 큰 거에 맞춰서 이걸 조립을 했네요. 여기 지금 이걸 또 모아줘야 돼요. 이렇게 더. 간격을 잘 못 맞추겠는 거예요, 제가. 나사 구멍도 안 맞고 지금. 알고 봤더니 제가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다시 백십삼에 맞춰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백십삼을 맞추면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간격을 조절을 했는데 결국은 한쪽은 두 개의 나사가 들어가는데 한쪽은 한 개밖에 안 들어가요. 지금 구멍이 안 맞습니다, 이게. 예. 그걸 자꾸 네 개를 끼려고 했더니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둘, 너 여섯 개만 지금 들어가는 걸로 하면 백십삼이 딱 나와요. 백십삼. 예. 어, 이 상태에서 어, 이렇게 맞는 거야, 지금? 에이? 뭐야? 어, 어, 맞았다. 드디어 이제 맞은 것 같아요. 둘, 너, 여섯, 여덟 곳에 구멍이 맞는 것 같고, 어, 이거 조립할 때 이 부분을 되게 조심히 하셔야 되겠다. 내 상판의 넓이와 요 간격을 잘 맞추지 않으면, 어, 이 고생을 한다.
양쪽 모서리에 네 군데 나사를 다 체결했고요. 마지막 단계인데 십사 단계입니다. 여기서 이걸 껴주는 거죠. 손잡이를 껴주면, 자, 보십시오. 이 손잡이를 여기서 이렇게 껴서, 어, 이렇게 해서 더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껴주면 이게 쑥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 쑥 이렇게 들어가. 예, 예, 여기. 자, 요 끝부분에다가 마지막 작업하면 돼요. 십칠 단계 다 조이지 마시고 살짝만 한 두세 바퀴만 돌려주시면 이렇게 되죠. 요거를 또 요 링이 있거든요. 링을 한 개를 여기다 꽂아요. 꽂아. 꽂은 다음에 얘를 껴. 여기다가 껴. 넘어가 버리는데 홈 있죠? 호, 홈 부분에 딱 들어가야 돼. 이렇게 홈 부분 있죠? 저 홈에 들어가야 돼요. 요 꼈잖아요? 요 검색 링이 이쪽으로 그래서 더 이상 못 나가게 얘를 막아주는 것 같아요. 얘가. 아, 십팔 단계까지 제가 왔습니다. 그래서 뒤집어 주면 되는 거고요. 뒤집은 다음에 수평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음. 오휴, 그대로. 오우, 어우, 진짜 두 사람이서 해야 되는데 혼자서 하니까 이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아, 여기도 잘 맞고. 자, 수평은 정확합니다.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올라갑니다. 자, 자, 요 정도. 자, 어느 정도. 예. 뭐, 어, 중간에 좀 고생을 하긴 했는데, 어우, 드디어 마무리 됐습니다. 이렇게. 개개인마다 좀 다르긴 한데요. 장시간 할 경우에는 되려 허리에 안 좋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